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오늘 채무자 한 분이 문의를 주셨어요. 현재 직장 다니시고 사 대 보험 되시고 입사일이 이천십구 년도 사월, 연봉은 약 사천팔백만 원 정도. 대출 은행 보면 아니 은행에 이천만 원 있고 나머지가 카드론, 카드론, 저축은행, 저축은행, 현금 서비스 이렇게 해가지고 총 육천이백십만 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금 서비스가 두 건 이백오십만 원. 좀 왠지 수상합니다. 꼭 돌려막기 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이분의 신용점수를 여쭤보니까 나이스가 칠백칠십사 점에 케이씨비가 육백오십팔 점. 어? 카드론이 두, 두 건에, 저축은행 두 건에, 현금 서비스도 두 건이나 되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신용점수가 그리 낮진 않아요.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문의 주신 내용은 바로 여기에 있는 카드론하고 저축은행 그리고 현금 서비스 얘네들을 채무를 통합하고 싶다. 채무 통합이 가능할까요? 라고 문의를 주신 거예요. 일단 뭐 연봉이 사천팔백인데 가지고 있는 대출이 총 육천이백, 육천이백십만 원. 이 중에 은행이 이천이니까 나머지 이 금액이면 사천이백십만 원. 음, 소득 대비 부채 비율로 따지면 뭐 안 될 정도는 아닐 걸로 보여. 그래서 이 정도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서 한 가지를 더 여쭤봤는데, 요즘 제가 예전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여쭤본 적이 없는데 요즘은 워낙 이 어플 통해서 조회하는 거, 어플 대출 조회하는 거, 이것 때문에 아주 머리가 아픕니다. 왜냐하면 이쪽에서 조회를 해버리면 수십 군데가 조회가 다 돌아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따로 조회를 해가지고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혹시 어플로 조회를 해보셨나요? 라고 여쭤보니까 했다고 하십니다. 오늘 저하고 통화하기 이전까지도 했다고 합니다. 에휴, 뭐 모르시니까, 모르시니까 했겠지만 어플 통해서 조회를 했다 하면 힘이 쪽 빠져요. 왜? 저희가 조회를 해볼 때가 거의 없어요. 몇 군데 되지도 않지만 그 몇 군데 안 되는 곳은 이런 채무통합 상품 자체가 어려워요. 거의 뭐 추가 자금만 가능하고. 그런데 아니 신용 점수를 보면, 아니 신용 점수하고 부채 비율을 보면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왜 어플 통해서 대출 조회를 했는데 안 나왔나요? 하니까 안 됐대요. 왜 안 됐을까? 뭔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거 차근차근 하나씩 여쭤보니까 이분의, 이분이 안 된 이유는 최근 대출 이력 과다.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최근 대출이력과다. 얘네들 있죠. 카드론 현금 저축은행. 얘네들이 죄다 오 개월 이내 발생. 최근에 대출을 이렇게 쫙 받아버린 거예요. 응? 이렇게 오, 단 오 개월 만에 얼마예요? 사천이백이 넘는 금액을 왜 이렇게 대출을 갑자기 받게 됐나요? 라고 여쭤보니까 결국은 바로 이게 도박입니다. 도박. 도박. 한 장 얻었어, 한 장. 참말로. 자, 어찌됐든 뭐 채무통합 하는데 도박 이 부분은 크게 신경을 안 쓰니까 상관은 없고, 두 번째, 자, 그러면 점수라든가 부채 비율 따지면 채무통합이 가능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문제는 바로 이 최근 대출이력과다. 이 때문에 할 수가 없다는 거죠. 해봤자 다 부결이야. 조회해봤자. 어차피 이분이 어플 통해서 또 조회를 다 해버렸기 때문에 제가 할 수도 없지만, 하나마나에 만약 이걸로 조회를 안 했다고 하더라도 제가 조회해봤자 다 부결 나요. 그러면 중요한 건, 그래, 지금 당장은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안 되는 거 어떻게 할 거야. 문제가 이제 앞으로 그럼 계획을 어떻게 세우느냐 이거잖아요. 어찌됐든 이 소득으로 이 많은 부채, 특히나 임금 있고 원리금 변동 얘네들을 끌고 간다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해서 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계획을 세워드렸는데, 일단 첫 번째, 가장 먼저 이 현금 서비스, 현금 서비스는 무조건 없어야 돼요. 자, 최근 오 개월 이내 대출이 대부분 발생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신용점수가 그나마 낮은 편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그동안 꾸준히 뭐 일, 이 년에 걸쳐서 꾸준히 이렇게 계속해서 대출을 받아버렸다. 그럼 이분은 이보다 훨씬 더 신용점수가 낮을 거예요. 하지만 갑자기 최근에 발생되니까 생각보다 신용점수가 많이 하락하지 않았어. 그런데 문제는 현금 서비스를 계속해서 이용을 하게 돼버린다면은 이제 여기서 계속 더 하락하죠. 계속 쭉쭉 빠지게 되겠죠. 그럼 가면 갈수록 신용점수가 낮아지는데, 이제 나중에는 뭐 시간이 좀 지난다고 하더라도 신용점수가 낮아서 안 될 수밖에 없죠. 최근 대출 이력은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저희가 대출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은 없지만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러니까 주위에서 자금을 융통해서 일단 현금 서비스를 먼저 상환을 하세요. 이 현금 서비스를 이용을 안 해야지 그나마 이 신용점수라도 유지가 되니까. 그리고 나서 삼 개월 뒤 삼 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이 신용점수가 이대로 유지가 되거나 혹은 여기서 조금이라도 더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채무통합이 가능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금 서비스 상환하시고 이제 절대 앞으로 어플 통해서 대출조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또 과다조회 걸리니까 하지 마시고 삼 개월 정도 시간을 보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때 다시 한번 연락을 주세요 라고 하고 상담을 끝냈어요. 자, 오늘 내용. 최근에 갑작스럽게 많은 대출이 발생이 돼버리면 최근 대출 이력 과다라는 게 나옵니다. 또한 이분의 경우는 대출도 많이 받긴 했지만 뭐 많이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최근 대출 이력 때문에 과다가 아니라 이력 때문에라도 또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대출을 자주 받아가지고 신용점수는 많이 하락하지 않았는데 대출이 안, 통합이 안 된다. 그러면 이때는 시간이 약이라고 보셔야 돼요. 시간이. 최소한 삼 개월 이상은 더 이상 대출 안 받고, 현금 서비스 포함이죠. 대출 안 받고 어플 통해서 대출 조회 안 하고, 그러면 최소한의 지금의 신용 점수가 유지되거나 아니면 이보다는 더 높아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가서 채무통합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거라는 거, 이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